안녕하세요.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여기는 더주입니다. 지금 이제 매장에 또 gecko들이 또 왔어요. 네, 추석이니까 워낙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도마뱀들이 계속 입양을 해주셔서 제가 또 시급하게 또 데려왔는데요. 이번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찾으셨던 barking gecko가 드디어 왔습니다. 눈과 몸에 우주를 담은 아이인데요. 이 barking gecko 찾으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. 근데 너무 빠르게 분양이 가가지고 제가 또 이게 어떻게 하나 있었는데 이번에 간신히 또 공수를 해왔어요. 자, 여기 있는 게 바로 barking knobtail이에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번에 해외에서 morph barking도 이제 또 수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되게 예쁘게 생겼죠? 이게 도마뱀이에요. 얼굴 앞에서 한번 보여줘봐. 자, 얘가 카메라를 자꾸 피하네요. 주로 사막에 사는 도마뱀 종 중 하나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엄청 온순하고 얌전한 도마뱀이거든요. 몸의 색깔이 이렇게 이뻐요. 특히나 꼬리가 잘 먹을수록 통통해지는데 아직 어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꼬리가 통통하거든요. 저희 매장에 지금까지 한 열댓 마리가 넘게 들어왔었는데 항상 들어오면 다 분양이 갔어요. 자, 우리 직원 친구들 딴 데 가서 일을 좀 하고 있고, 여기 쳐다보죠. 불편해. 형이 뻘쭘하잖아, 자꾸 옆에 있으면. 자, 요 아이는 좀 더 자란 아이. 얘 정도면은 거의 한 아성체 대 준성체 초 정도 되는 그런 아이거든요. 생긴 거 되게 이쁘게 생겼죠. 너무 깜찍하게 생겼어요. 얘네가 사실 이쪽 계열에 얘 말고도 몇 가지 종류가 더 있긴 한데 워낙 원체 구하기 힘든 종이라서 국내에서 이 barking을 제대로 브리딩 하시는 분들은 이제 손에 꼽을 만큼 적거든요. 많은 분들이 희망을 하시는데 딱히 암수로다가 제대로 키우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. 사실 키우다 보면은 분양도 잘 되고 인기 많은 종인데 왜 아직 아무도 도전을 잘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자, 마지막 나온 여기 있는 한 마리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성별이 좀 맞는 것 같긴 한데 얘가 특히나 밥 잘 먹는 아이거든요. 귀엽게 생겼죠. 일단 귀뚜라미도 잘 먹고 mealworm도 잘 먹고 그리고 귀엽게 생겼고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다가 상당히 강추하는 그런 워너비 종 중 하나예요. 지금 빨리 오셔서 데려가시면 제가 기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leopard gecko들, 레게들 이번에 많이 찾으셨죠? 제가 저렴한 아이들 분양했는데 저렴한 아이들만 있으면 안 되죠. 좀 비싼 아이들도 있어야죠. 특히나 이번에 좀 이쁜 아이들 많이 데려왔으니까요. 사이크스 에머링이라던가 이제 tangerine 계열, sunglow 이런 아이들 위주로 데려왔어요. 특히 그중 몇 마리는 되게 좀 색깔이 이쁜 아이들도 몇 마리 있거든요. 자, 이 아이도 이쁘장하게 생겼고 분양가는 아주 아주 저렴하게 분양을 시작을 할 거예요. 짜잔, 이 친구도 색깔 되게 이쁘죠? 좀 들어가자. 이게 인싸가 되려면 무조건 leopard gecko를 키워야 돼요. 추석 때만 되면 이제 그 친척들 모여가지고 성원이 요즘 뭐하니, 결혼 언제 하고 이럴 때는 그냥 leopard gecko 한 마리 탁 꺼내주면 막 애들 와서 환장을 하잖아요. 그렇게 그냥 탁 사람들이 그 시선을 분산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재치. 어디 갔냐?
실제로 오늘 그랬습니다.
그렇지, 항상 그러지.
<laughs> 집에서 그랬어요.
자, 여기는 갤럭시까지.
보세요. 취하시는 거 드신가요? 아직 않고요.
자, 아무튼 여기서 이제 홍보 영상 마무리하고요. 좀 이따 다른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이번에 들어온 아이들 서둘러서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barking 한번 보여주고 끝내자.
뭐 유채 하시는 거예요? 유채 서비스요?
자, barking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주고. 자, 얼굴에 우주를 남았어요. 감사합니다.
아, 정치는 뭐.
됐어.